Bluetooth speakers. It's in stereo, so you can put it all around your living room, have some fun with it.
가전제품 판매점에서 일하는 평범한 청년인 휴이는 어느 날
You said you have a standard cable box, right?
Did you ask Gary for the raise?
여자친구인 로빈과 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Yeah. Look, it was a crazy day, and he was super busy, but hey, don't you ever besmirch Billy Joel.
길가에서 소소한 이야기들을 나누고 있던 그때 휴이의 앞으로 뭔가가 빠른 속도로 지나가고 그것에 부딪힌 로빈이 맞잡고 있던 손만을 남긴 채 산산이 분해되어 사망해버리는 충격적인 사건이 일어납니다.
I can't stop. I can't stop. I can't stop.
그리고 사건을 일으킨 자는 멈출 수 없다는 말을 남기고 빠른 속도로 사라져버립니다.
Robin!
그의 정체는 바로 초고속 능력을 지닌 슈퍼 히어로 A트레인이었으며 언론에는 은행 강도를 쫓던 길에 갑자기 길 한가운데로 나온 로빈을 피할 수 없었다는 거짓 입장을 발표합니다.
She was a half step off the fucking curb.
그 직후 슈퍼히어로들을 관리하는 기업인 보우트에서 휴이를 찾아와 거액의 보상금을 내밀며 비밀유지 서약에 서명하라는 제안을 합니다.
Now, you two weren't married. Look, technically, there's no legal claim, but Vought wants to do the right thing.
휴이는 A트레인과 보우트를 상대로 소송을 진행하려 하지만 휴이의 아버지는 현실적 문제들을 들어 서류에 서명하고 보상금을 받자고 휴이를 설득합니다.
Yeah, I'm right. You want to make this right. What happened to Robin? I don't really know.
그러던 어느 날 상심에 빠져있던 휴이에게 부처라는 남자가 찾아와 슈퍼히어로에 대항하는 일에 참여하라 말합니다.
They sell $1 billion worth of that shit worldwide. They show it, doesn't it? Bollocks people will believe.
갑작스런 제안에 휴이는 경계했지만 부처에게 이끌려 지하의 한 시설에 가게 된 휴이는 놀라운 광경을 목격합니다.
Get off the floor and try to blend in. This is the only place where the suits can scratch. Now he's the meat and the manwich. Fucking hypocrite.
그곳은 슈퍼히어로들의 어두운 욕망을 발산하는 비밀 장소였고 휴이는 거기에서 CCTV를 통해 로빈의 죽음에 대해 히히덕거리던 A트레인의 모습을 보고는 부처에게 동참하기로 결심합니다.
They're laughing. She's a joke. They're fucking laughing.
Just take you through the security and then up into the boardroom.
휴이는 비밀 유지 서약에 동의하는 척 보안이 철저한 보우트사의 빌딩으로 들어간 후 그곳에 도청장치를 설치한다는 부처의 계획에 따라 보우트사를 찾아갑니다.
Sit down, be nice, congenial.
이곳에서 휴이는 A트레인과 직접 대면하면서 정신적인 압박을 느끼지만 가까스로 이겨내며 계획을 성공시키는 듯 보였습니다.
I appreciate the apology. Accidents happen, right?
하지만 화장실에서 도청장치를 설치할 준비를 하던 중 가벼운 실수를 저지르게 되고 이를 지켜보고 있던 투명한 능력을 지닌 슈퍼 히어로 트루스루센트가 휴이를 쫓아와 공격을 가합니다.
You think I find this thing?
휴이는 위기에 처하지만 부처가 나타나 트랜스루센트를 차로 들이받으며 휴이를 구해줍니다.
Sorry about the mess.
그리고 부처는 트랜스루센트와 격투를 벌이게 되고 투명한 능력에 어떤 무기도 통하지 않는 무적의 피부를 갖고 있는 트랜스루센트를 상대로 고전하지만 휴이의 기지로 인해 트랜스루센트를 감전시켜 제압하는 데 성공합니다. 둘은 부처의 옛 동료이자 현재는 불법 무기상을 하고 있던 프렌치를 찾아가고 트랜스루센트를 감금한 채 무적의 피부를 뚫고 그를 살해할 방법을 찾습니다. 온갖 방법을 시도해보지만 실패하던 중 트랜스루센트의 엉덩이로 폭탄을 삽입해 살해하는 방법을 떠올리게 되고 폭탄 설치 후 트랜스루센트에게
Also, Ben,
Please don't kill me.
에이트레인이 비밀 연애를 하고 있던 팝클로라는 D급 히어로에 대한 얘기와 로빈 사건 당일 에이트레인이 팝클로의 집에서 나오는 길이었다는 정보를 듣게 됩니다.
I'll tell you about A-Train. That's what the kid wants, right? I don't know where A-Train was going that night.
그 후 일행은 팝클로의 집을 감시하기 시작하고
this kid is full of surprises.
이곳에서 에이트레인이 알 수 없는 약물을 주입하는 모습을 보며 슈퍼 히어로 사회에 감춰져 있던 이면에 점점 접근해갑니다.
Oh, I don't know, mate. Maybe it's because the Seven might just be a squad of manky roid heads.
동영상 스트리밍 서비스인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에서 2019년 7월에 공개된 드라마 더 보이즈는 슈퍼히어로들이 존재하는 세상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간 많은 히어로물에서 상당히 입체적인 캐릭터 묘사나 조금은 독특한 설정들의 히어로들이 수없이 나왔지만 그 중에서도 더 보이즈가 돋보이는 점은 기존 히어로물들이 주로 캐릭터 묘사에만 집중한 반면 더 보이즈의 경우 슈퍼히어로들과 함께 살아가는 사회의 모습을 현실감 있게 묘사한 점입니다.
And it obvious?
더 보이즈에 나오는 슈퍼히어로들은 기업체의 관리를 받으며 영화나 캐릭터 상품, 테마파크와 비디오 게임 등의 산업에 깊숙이 연관되어 활동하고 있습니다.
Movie tickets, merchandise, theme parks, video games, multi-billion dollar global industries supported by lobbyists, politicians on both sides.
거대 자본이 움직이는 사업인 만큼 기업 로비스트들과 정치인들까지 연계되어 있으며 드라마가 진행되며 감춰져 있던 어두운 면에 접근해가는 모습은 마치 현실을 배경으로 한 사회고발 범죄물을 연상시킵니다.
다른 점이 있다면 사업의 주체가 되는 인물들이 연예인이나 운동선수가 아닌 슈퍼히어로라는 점뿐이죠. 등장하는 슈퍼히어로들 또한 일부를 제외하면 마냥 선하거나 악하다기보다 우리 주변의 인물들처럼 실수를 저지르기도 하고 후회를 하기도 하며 기본적으로 자신의 욕망과 안위를 우선시하여 행동하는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And then we both can get what we want.
이런 묘사들은 드라마의 또 다른 주인공인 애니의 이야기를 통해 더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 스타라이트란 이름으로 회사에 소속되지 않고 히어로 활동을 하던 애니는 어느 날 보트사에 소속된 최고의 히어로 그룹인 세븐의 새 멤버가 되기 위한 오디션을 받게 되고
Okay, go ahead. Super able. My mom was thrilled. She took me to.
여러 심사를 거쳐 세븐에 합류하게 됩니다.
Yes, welcome to New York. I'm Ashley Barrett, Director of Talent Relations.
그 첫날 기자회견을 마치고 세븐의 일원인 딥과 함께 세븐의 시설들을 둘러보던 애니는 꿈에 그리던 세븐의 일원이 되어
Pretty cool, huh? It's that we have two World U4 satellites in geocentric orbit.
I had a schoolgirl crush on you.
자신의 우상이었던 딥과 한 공간에 있다는 사실에 감회해졌지만
I hope that's not inappropriate to say.
I mean, you said you had a crush on me. I figured that, you know.
그 순간 딥은 애니에게 성적인 요구를 해옵니다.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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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you look gorgeous. I'm not talking about sex. Just a little bit of pole smoking.
Excuse me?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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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a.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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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Take it easy.
이에 애니는 강한 거부 의사를 밝히지만 딥은 오히려 자신의 한마디면 세븐에서 제외될 뿐더러 업계에서 매장될 수 있다며 태연하게 애니를 협박해옵니다.
Those kids that look up to you just be shattered. I mean, that's not what you really want, right?
Guys, that's what my department does. We vet leads, crunch satellite data, CompStat, better intel than the police.
보우트사의 소속 히어로가 된 이후 히어로 활동조차 마음대로 할 수 없음을 알게 되기도 합니다.
Yeah, thanks, but I'm good. I like to do my own investigating.
보우트 측은 법적 분쟁이 일어날 소지 등의 이유를 들어 자체적인 조사나 활동은 금지시키고 회사에서 할당되는 사건만을 맡을 것을 요구해오고
And that is why we love you. But it's not coming from us, it's corporate. To protect you. What if you nab the wrong person? There's liability to consider.
Hey!
그렇게 맡게 된 첫 번째 임무조차 사건을 해결하고 난 직후 대기하고 있던 촬영팀이 나타나 자신을 촬영하는 모습을 보며 당황하게 됩니다.
Hurry up, move faster. You're amazing. That was so great. That was really good. Smile at the camera. Yeah, stand over him and say this is lit.
Water? Fucking cherry. Nice.
Smile at the camera, Starlight.
I can't wear that. Oh, you really dress the part.
회사에서 강요한 노출이 많은 의상을 입고 자신의 팬이라는 소녀를 만나는 도중 악질 팬들에게 성희롱을 당하기도 합니다.
It's your old uniform, but I'm saving it for the new one.
It was the Heartland Beauties of the Irish pageant.
이렇게 애니는 진짜 영웅의 모습보다는 대중에게 보여지는 모습만을 중시하여 영웅 쇼만을 강요하는 회사와
The lights went out on stage, and this one lit up the room with the glow from her hands. The show.
어릴 적 우상이었지만 매체에 비친 모습과는 너무나 다른 면을 보여주는 세븐의 히어로들을 만나면서 점점 회의감을 느끼고 이런 애니의 눈에 비친 모습을 통해 슈퍼 히어로 업계에 민낯이 묘사되는 과정이 드라마의 또 다른 재미를 가져다줍니다.
Milking this thing for all it's worth. Excuse me? This Empowerment Act. Every time I'm on a red carpet now, they're asking me how I'm supporting
That's right. That's right.
이런 독특한 설정과 현실감 넘치는 묘사, 거기에 더불어 배우들의 좋은 연기와 흥미진진한 전개 등이 겹쳐지며 시즌1은 상당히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히어로물이나 범죄물을 좋아하시는 분, 잔혹하고 사실적인 묘사에 거부감이 없는 분들이라면 틀림없이 재밌게 보실 만한 드라마입니다.
Talk to your congressman. Talk to them. They'll listen to the people. And together.
이상 시즌2가 벌써 기대되는 드라마 더 보이즈의 리뷰 영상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클릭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